농사에 로봇과 정보통신기술을 접목한 스마트팜이 주목받고 있는데요. 여기에 인공지능 기술까지 더해지면서 농업 풍속도를 빠르게 바꿔가고 있습니다. 김건엽 기자입니다.
딸기 농장에서 로봇이 잘 익은 딸기만 골라 조심스럽게 담아냅니다. 레이저로 위치를 파악하고 카메라로 촬영해 빨간 부분이 80% 이상이면 잘 익은 걸로 판단해 수확합니다. 토마토 줄기에 꽂아둔 센서를 통해서는 실시간으로 수분과 영양 등 생육 상태를 알 수 있습니다.
지금 자동으로 하다 보니까 이 넓은 농장을 관리하면서도 시간이 많이 절약돼서 생산성 향상에 많은 도움을 주고 있다고 봅니다.
또 말로 지시를 내리면 농작업을 척척 처리합니다. 원격 조정 기술 정도에 머물던 스마트팜에 인공지능이 더해지면서 데이터와 영상 정보를 받아 작물의 생육을 진단하고 의사 결정까지 지원하는 2세대 기술로 진화한 겁니다. 이 때문에 농사 경험이 적은 젊은 창업농이나 귀농인들도 쉽게 농사를 지을 수 있습니다.
2세대 스마트팜은 우리가 작물의 환경과 생체 정보를 기반으로 해서 빅데이터를 통해서 인공지능이 추론해서 이제는 지능이 사람을 대신할 수 있는 시스템으로.
정부는 미래 스마트팜 기술 개발을 위해 관련 부처가 함께하는 협력 사업에 10년간 7,160억 원을 투자합니다. 스마트팜이 우리 농업 풍속도를 바꿔가고 있지만 높은 시설비 부담과 사후 관리 등 농가의 진입 문턱을 낮추는 것이 과제가 되고 있습니다. MBC NEWS 김건엽입니다.